미미.
뭐야. 졌다 깔아놨네?
먹을 수 있으면 먹고.
에이 저 몬스터는 왜 갑자기 뒤로 와?
먹고, 먹었지.
아직 구조 안 되는데.
어디가?
한 바퀴.
이런.
아직
꼬리.
어.
뭐야. 뭘 마신 거지?
꼬리집게 하네, 꼬리집게.
꼬리, 꼬리, 나.
어.
대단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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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단해.
아, 이거 아니잖아. 어쩐지 왜 물을 안 마시나 했네.
<laughs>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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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아,
아이고, 맞았다.
훨씬 눌리네. 이해 못한다잉.
오케이, 걱정하지 말라고.
큰 거요.
아, 걱정하라고.
걱정하지 말래매.
<laughs> 걱정하라고.
이거 맞냐고.
못할, 말하지 말걸.
조심해.
아유, 진짜 왜 내가.
조심하라고. 분노해지 됐고 옆으로.
야, 이 야, 야, 네다오야 일로 와봐. 얘랑 놀아봐봐 좀.
꼬리인가요?
어.
오케이.
Nice.
오케이.
Nice.
어.
자, 내가 드디어 도움이 되고 있다고. 으차.
우와.
좋아, 좋아. 허용하나요? 허용 안 하고요. 간다.
가라.
지금. 어? 와, 네.
아, 저의 책임입니다. 이 책임을 항상 통감하고 있고요.
<laughs>
자네 지금 네 번이나 누군 거 알고 있나?
<laughs>
내일 찍혔네.
<laughs> 막스레도 막스레다만
그 막스를 <laughs> 이 막스에게 내가 되다니.
네 번을 눌렀어.
으아.
난가? 아, 나 아니고. 꼬리. 오, 그렇지.
오케이.
오호.
막 쓰다 보면 된다니까.
지금. 아, 야, 상쇄랑 속박이랑 하면은 속박이 이기네.
아, 그래?
어, 고맙다.
응?
나 항상 상쇄 하려고 할 때마다 정공격 써갖고 자꾸 맞고 있어.
아, 그
어, 그래서 맞아.
오케이.
아.
오케이, 오른쪽 됐고.
아니 자꾸 꼬리를 때리고 있으면 머리가 오는 거야 왜 자꾸.
앞으로.
<laughs> 앞뒤가 자꾸 왜 바뀌는 거야 이씨.
꼬리.
아!
<laughs>
꼬리.
아! 알 것 같네.
또 간다.
어딜?
나이스 타이밍.
<laughs> 오케이.
나이스.
어.
갑시다, 형님.
와 씨.
영차. 와, V8까지.
와우.
야 가지마.
아이고, 이걸 가네.
가지마. 가지마.
아, 안되나?
가지마.
아, 마비덫이 걸렸더라면.
김목이 보여.
지금! 오케이, 오케이. 김원웅이 파요. 아!
가자. 잠깐만. 어디 갔어?
굴러주고!
왼쪽 가자.
제껴!
아! 그만해, 이 미친놈.
좋고요.
아, 이게 되려나? 오케이, 되네.
뭐 했어? 무입하게 안경?
낙서.
아, 낙석. 좋고.
아, 뭐가 떨어지더라.
아, 여기 낙석 지역이구나.
지금!
아, 잠깐, 이거는 진짜, 어떻게 됐네? 뭐 한 거야?
상쇄!
아, 상세 좋다. 야, 대검 좋네. 뭐야.
아야.
<laughs> 이걸 왜 맞아?
포요!
자, 오케이. 나지아크 들어갔고. 어딜 갈라고, 어디 갈라 그러지니?
와, 진짜 아깝다.
어, 갔어.
<laughs> 씨 새끼.
진짜 아깝다, 방금.
와, 갔어.
해골이야, 해골!
어, 가, 빨리
움직여,
마비노.
가, 빨리.
해골이야!
빨리 가! 빨리 가!
아, 진짜 내 마비노.
아, 빨리 잡아!
진짜 너무 열받아.
저 새끼 아니, 다 잡힐 뻔했는데.
1분 20초! 또 포획해야 돼?
어쩔 수 없어.
<laughs> 아, 새끼 빠르네.
그래야지 뭐.
얘를 토벌하고 싶으면 더 빨리 많이 때려야 돼. 어쩔 수가 없어.
그러니까, 힘든데? 이번에 그래도 얼추 잘 들어가긴 했는데 사실상 진짜 한 번도 안 맞아야 좀 토벌각 볼 것 같은데?
그니까.
아, 저 어디까지 가는 거야, 씨.
이 몸 등장!
오케이.
오.
요!
예.
예. 빨리 본편 나왔으면 좋겠다.
새끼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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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힘들어?
<laughs> 응?
너무 힘들어?
아, 재밌었어.
아, 재밌어서.
다른 몬스터도 좀 잡고 싶은데 지금 잡는 게 알슈베리도 난이도가 요거 하나밖에 없으니까.
아, 그렇긴 하지.
어.
어려운 게 이거밖에 없긴 하지. 아니면 뭐, 옷 벗고 싸우실?
<laughs> 그거 좀 무섭긴 할 듯.
<laughs>
<laughs> 그러면 다른 애들도 좀 무섭게 할 수 있을 거 아니야.
한번 해봐.
<laughs>
악어랑 사자탈 한번 옷 벗고 싸워봐.
<laughs> 옷 벗고 가보실?
아, 그래서.
잠깐만, 이거 방송 심의 안 맞나?
그래?
잠깐만, 옷 좀 딴 거 좀 입혀봄.
왜? 아예 발개 벗었어?
뭐, 아무것도 안 입고 가니까 그렇지 않을까요?
<laughs> 아니, 속옷은 입잖아.
<laughs> 잠깐만 있어봐. 속옷 자체가 좀, 잠깐만요.
그럼 허리 장비만
너무 아니야?
<laughs>
입어. 허리 장비만.
너무 아니야?
그게 더 이상해.
<laughs> 너무 아니야?
<laughs>
그럼 다리 장비만 입어.
아, 여기 있다. 언더셔츠.
왜 다 벗어 그렇게 되는 건가?
잠깐만 있어봐요.
그러면 난 바지만 좀 입을게.
그래.
아, 진짜.
다 벗으니까 좀,
이상해.
조금 그래요. 네.
그냥, 아니, 이쁘지가 않음.
우리끼리 하면 모르겠는데 유튜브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저는 안 되겠어요.
<laughs> 네, 유튜브에 올라가는 건 상관없는데 이쁘지가 않으니까 안 되겠어.
비밀 계정이거든. <laughs> 아니, 올라가는 게 상관이 없는 거야?
<laughs> 예. 와일즈 답네요. 정말 와일즈한데요?
리얼.
와,
<laughs>
와즈해요.
야생이네, 야생.
와일즈한데요?
<laughs> 목소리.
야생 느낌 확 나네. 있고요. 사진 한번 찍고 갑시다. 어떻게 옷을 입었나 보자.
뭐요? <laughs> 뭐?
<laughs> 이건 것 같다.
<laughs> 난 이렇게 안 돼?
<laughs> 표정 봐.
<laughs>
너 얼굴이 왜 이렇게 악독해진 것 같냐? <laughs> 살짝.
아, 딱해졌대.
나?
어. 너 그거 지금 눈 은색이지 니.
이 <laughs> 그래서 더 허해 보일 수도 있어.
표정이 좀 무서워.
어쩐지 그래가지고 그 동공밖에 안 보여. <laughs> 키라?
<laughs>
아이, 아저씨 이쁜데.
<laughs> 키라. 키라. 이런 것도 있어?
여기 눈썹 짙은 아저씨 한 명이랑 눈가 아주 매서운 언니 하나랑 해맑게 웃고 있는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이런 표정 있었구나.
표정들이 다 가관이다.
오케이, 가봅시다.
개웃기네. 이거지.
<laughs> 무슨 조합이지? <laughs>
이거죠.
뒤잡할게요.
뭐야, 언제 여기 앞에 와 있냐?
<laughs>
아, 얘 데리러 왔어 우리?
그런 듯요. 오케이, 상세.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만.
와우.
<laughs> 잠깐만, 이거 뭐 난리야?
누가 등
아,
아이 뭐야 이게?
마사지해요.
이거지.
아, 이건가? 이게 뭐지?
개기절. 누가 등 마사지해요.
<laughs> 야, 재밌다.
아니, 그거 움찔주 어딨냐고.
딴 거 재밌다.
아유 뭐야? <laughs> 혹시 주말 드라마 서로 싸우는 그런 거 아니죠? <laughs>
<laughs>
나이스.
기절이 잘 걸리네.
어이씨.
자, 날아가시고.
오호!
아,
<laughs>
이거,
저렇게 날아.
방해물은 미리 제거한다.
자기, 부딪히니까 날려버렸구만, 이거.
<laughs>
아, 저렇게 날아간 거였구나. 난 이제 알았네.
오케이.
이키마스!
와우, 이키마스 좋고. 자, 비켜, 비켜.
이키마스!
<laughs>
됐다!
뭐야, 탔어.
우와, 올라탔어. 저거 날려준 거로.
이것이 팀워크이지.
이게 팀워크구나. 빙글빙글.
완전 다골빵인데?
뿅.
멈춰!
<laughs> 너무 잔인해. <laughs> 너무 잔인해.
가만히 있어.
아, 저기.
개구리 학살 사건인가요?
와, <laughs> 너무 잔인하잖아. 너무 잔인하잖아.
완전 완전히 학살인데?
야, 학살이잖아, 이거는.
<laughs> <laughs>
아, 그래도 상쾌하다. 진짜 옷 벗고 돌아다니는 것 같다.
시원해. 뭔가 보기만 해도
갑자기 무슨 하렘을 찍는 것 같아.
약간 그 여름인 것 같아.
아니, 얼음.
<laughs>
아, 근데 저 밝은 데서 동공 희번뜩하게 보이는 건 어쩔 수가 없어. 저렇게 안 해놓으면은 어두운 곳에서 안 보여.
아, 아.
아, 그래? 한번 봐봐.
아.
이제 좀 괜찮네. 이제 좀 보인다.
그러니까 이러면 괜찮잖아, 여기는.
아, 어두우면 괜찮구나.
그게 그 뭐지? 밝아서 그래.
그런 거구나.
다 고려를 하는데 이게 어떤 장면에서든지 다 괜찮게 보이기 위해서 타협을 하는 거야.
자, 그래도 얘도 꽤 정직한 편이지? 순간적인 공격 같은 게 뭐를 뿌는 거 아니겠어요?
이 말이 맞음.
아, 진짜 예측 못하겠네?
보여네.
<laughs> 포위할 타이밍이었단 말이야?
와, 회전 회오리 감자.
반피 까인 거 봐.
와, 이거지.
이 회전 회오리 감자가 제일 무서워.
오, 뭐야. 아, 이쪽으로 공격하는 거였어?
와, 밀기.
와, 나 피 <laughs> 봐.
<laughs> 그렇지!
아, 이걸 나한테 공격을 하라니. 덜썩. 너는 용서할 수가 없다.
그렇다. 한 번 더 맞거라.
좋고요. 기절이 될 때가 된 것 같은데요.
오.
아, 안 되네.
오!
오케이.
오케이. 뒤로 빠진 건 좋고.
<laughs> 예전에 우리가.
올라가세요, 형님.
어호호호호. 어, 고마워.
<laughs>
예상치 못해가지고.
아, 부르기가 안 돼.
그런가?
가만히 냅두면 분명 AI가 세크리트가 알아서 잠잘 땐 멈춘다고 했었는데 가만히 냅둬볼까?
그럼 나 접근을 안 해볼게 그러면.
그런가?
아니야, 그냥 바로 가네. 이상하다.
그것도 그거니? 정식 출시 때 바뀌는 상황이니?
모르겠어. 분명 그 맨 처음에 나왔던 홍보 영상에서는 그렇다고 했거든? 잠깐, 누가 진짜야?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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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봐라.
오케이.
아.
오, 얘도 맞았다.
아, 근데 다 먹었네? 아이씨, 다 먹으면 안 되는데?
슬링어탄 얻는 거.
뭐야, 여기도 집이 있네? 이 새끼 별장까지 있어? 이 새끼야.
어이, 진짜요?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부자인데?
누가 부자로 살아래? 죽어.
잠깐만. 밥상, 밥상!
밥상, 밥상, 밥상!
어우, 저거 원콤이다. 저거 맞았으면.
빵.
밥상!
야, 밥상.
저게 사람일 생각해봐. 어이, 끔찍하다.
<laughs> 진짜 너무 무섭고요.
아, 아까 미안해.
우와, 진짜 저거 진짜 어렵다 저거.
일로 안 오나요? 여기 좀 봐주세요. <laughs> 도샤그라님, 여기 좀 봐주세요.
여기 보세요.
아우, 기억도 안 하는구나.
오.
여기 좀 봐달라고 임마.
아, 여기 좀 봐요.
<laughs>
얘 봤다 이 마음. <laughs>
아. 아이씨. 아. 어. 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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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옳지.
날아 올라가.
가자.
<laughs>
간다.
오, 멋진데? 날아 올라가.
가자.
<laughs> 아, 근데 얘 왜 안 죽지?
포효 하나?
해골인데?
오케이!
와, 포효를 저걸로 피한 거야?
멋있지.
개멋있네.
헤헤헤헤헤.
나 왜 저런 거 없음?
넌 상세 있잖아.
<laughs> 아니, 상세 필요 없다고.
아까부터
상세 얼마나 쓰지도 못하는 거, 이거.
왜 다 가질라 하셈? 왜 다 가질라 하셈?
으아!
<laughs>
<laughs> 다 가지지 않겠습니다.
결국 가버리면 어떡하냐고.
죄송합니다. 뽑아. 바로 옆이네. 와!
<laughs> 너도?
오자마자 죽게 생겼어.
자.
오.
우와.
휴! 후!
야, 이거 살벌한데요?
후!
<laughs>
후!
짜잔.
와, 이술이었어, 와중에.
이슬여서 나 두 번이나 누웠어.
<laughs>
두 번이었어? 몰랐는데?
그리고 마지막 한 번 더 누울 뻔함.
어때? 돈가스 아저씨 언제 나오세요?
돈가스 아저씨 갑니다, 가요.
돈가스 아저씨.
아, 밥 먹느라, 아우, 돈가스 아저씨는 밥도 먹어?
가요.
못 먹어.
어. 아직
오, 야야야. 꽝.
무서워라.
안돼! 죽으려고 했더만.
<laughs> 너무 무섭고.
아니
우리 일술에 남았다.
<laughs>
일어나는 타이밍에 그러면 내가 어쩌라고 그러자.
아, 야야야야야, 나 너무 아파요.
배 해놨다.
안 돼. 오, 살발하다, 살발해.
배.
오케이. 아, 좋아요. 가는 중, 가는 중.
오로로로로.
우와, 잠깐만. 오, 큰일 날 뻔했다.
뭐지 이거?
아, 나 이.
와, 와, 저걸 사네.
아. <laughs> 와, 필, 필.
형도. 오.
오, 잠깐, 이건 좀 선 넘잖아, 임마.
빨리 힐해, 빨리 힐해.
힐하는 중, 힐하는 중. 좋았어, 좋았어. 영차. 안 죽어.
아니 인접하긴 하네.
나이스. 나 탄다.
오케이.
어허.
요요요요요요요요. 한 번 더? 한 번 더?
오케이. 와, 미쳤어요. 도망가요. 자, 기대 중. 오호호호호.
오! 머리가 먼저 맞았어.
아, 제가 한 거 아니죠?
아이고, 내가 더 빨리.
<laughs> 제가 한 거 아니죠?
아이, 알겠어.
분노 아니야? 분노 아니야?
오케이.
이제 알겠어. 저 튀어나온 부분 맞았어.
높여.
아, 아깝다.
제 뿔같이 달리는 부분.
제가 저 미끄러져가지고 혹시 제가 했나 했네.
아, 아니 저 뿔같이 생긴 데 맞았어. 나도 뭔가 했는데 이제 봤어.
이건 아닌데. 캐논! 캐논 조심!
오, 빵. 아니네.
뭐지? 뭐 하는 듯 안 하는 듯 안 해.
뭐야, 충전한 거야? 충전하는가 봐.
충전기 에러 걸려. 이제 진짜 보다.
하지 마라.
아!
와, 나이스.
<laughs> 아,
아, 순간 기가 막혀요.
나 진짜 갈 뻔했는데 고마워요.
나도 죽을 뻔했어.
이것만 보고 있었거든요. 오, 잠깐만. 아야. 아, 알았어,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난 얌전히 있을게.
빵!
오, 난 아니, 나만 아니면 돼.
캐논!
잠깐 났니 또?
아이고.
와.
아니 이 모션 하고 있을 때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?
<laughs> 이게 대검과 망치의 이 슬픈 일입니다.
안 돼.
멈출 수가 없음 공격을. 아, 재밌었다.
다 왔는데.
<laughs>
아니 나의 미래를 보고 있어. 모션을 취소할 수가 없어.
그러니까 저도 그래요. 해머로 할 때 포션을 취소할 수가 없어서 그냥 맞아야겠구나.
안 돼, 이 사람들아.
<laughs> 그냥 기도, 기도.
<laughs>
이 공격에 먼저 맞아서 저 녀석이 쓰러지기를 기도.
이거 나도 섬광탄을 껴야겠는데, 이거?
기사님. 아니
네, 섬광탄 그 은근 재밌음 그거.
잘하네.
아니 기사님 왜 이래? 여기 왜 끼인 것 같지 왜 이래? 왜 이래 기사님?
월드 때도 막 그 테오 섬광으로 떨구는 것 마냥 그렇게 떨고 있는 거 아니야, 지금.
그치. 그게 그 쾌감이 있어. 상대 공격할 때 그거 하는 거. 일단 뒤잡하게요.
예.
기사님은 알아서 잘 데려오시고요. 아주 좋아. 위치 아주 좋아.
오.
그리고 오려무나.
일로 오렴, 일로 오렴.
그거 말고.
레이저는 안 써도 되고. 아유, 답답해가지고 얼씨구. <laughs>
하나 잘 보시네.
아, 됐다, 됐다.
예, 아유.
아유, 답답해서 내가.
말은 잘 들으시네. 답답해도.
포효 하나요?
지금, 아, 이게 아니네.
뭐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고.
맞아. 이제 알았으면 됐어. 우와, 큰일 날 뻔. 어우, 새끼. 자꾸 나대.
캐논.
잠깐만.
안돼.
와, 죄송합니다. 와, 그래도 와중에 B 써가지고 어떻게 거리 살짝 벌렸는데 내가 봤을 땐 발 뒤에 맞았다.
아이고.
하지 마라.
오, 뭐, 된 거야?
뭐야?
와.
아, 되긴 했는데 넘어지진 않았네.
머리.
좋아요. 뭐야. 올라탄 거야?
거기까지.
기절.
나이스.
좋아요. 제발. 자, 자. 그렇게 불쌍하게 울어도 나는 안 해줄 거예요.
가자. 우와.
상처 가능? 오케이, 넘어갔고.
아, 그 뭐지? 집중하고 공격했는데도 안 터지네.
집중하고 그거 RB. RB라고 하는 거 맞아?
아, 맞아. 아, RP를 해야 돼?
어, RB가 그거야. 집중 공격.
아, 그래야 터지는구나.
여기서 이렇게 해서 RB.
아, 그러네.
어, 나 말고.
아, 미안, 미안. 이렇게. 아, 맞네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 해야지.
이렇게 하는 거구나. 아, 그 회전한다는 게 이 뜻이었구나. 이것도 모르고 그냥 <laughs> 때리면 터지는 거 아닌가 하고 있었네.
오호. 지금.
오케이.
내가 간다.
오케이. 그래, 그래. 너희들도 우리를 도와달라고?
머리 상처 났고.
어, 잠깐만. 이렇게 센
오, 잠깐만. 나 아니지.
간다.
오케이. 어우, 용 죽였어.
나이스.
오케이, 기절. 뿔 부셨고, 얘는 뿔 저 한쪽밖에 안 부셔지네.
오른쪽 날개에 상처.
확인.
나이스.
자, 오른쪽 날개 상처 때려주시고, 깨졌고.
오. 상처 갑니다.
오케이, 좋아요. 아, 돌아갑니다. <laughs> 보여주세요.
보여주시오. 혼신모기. 잘 들었다.
오,
나이스!
나도, 아.
어, 너빈 나왔구나.
<laughs> 하지만 지금이라면, 오케이, 이거지.
나이스! 볼도 씹었고.
어딜 지랄하지 마라.
우와!
<laughs>
뒤에 덫이 깔려있긴 한데.
몰라. 위험한 걸리겠지.
아무렴 뭐 어때?
아, 그러네. 덫이 여기 깔려있구나. 아하.
막 쓰는 거야. 필요하면 나가는 거야.
아무렴 뭐, 아!
아무렴 뭐 어때? 아무렴 뭐 어때? 나만 좋으면
박살하다 그냥.
그 말이잖아.
그만이자. 오랜만이네. 이게 구슬동자 음악이었던가?
기억이 안 나.
그 무슨 폭탄 쓰는 뭐 그런 애였던 것 같은데.
노래만 기억나.
아, 좋아요.
이키마스!
여기서 다굴빵 나오겠대.
자, 빙글, 빙글.
이럴 때 한 번 더 갑니다.
와, 계산하는 거 뭔데?
이키마스!
정신을 못 차리고 뒤에.
와, 끝나버렸다.
좋았어.
야, 그거 뭐 방금 어떻게 한 거야? 뭐,
아, 어려운 거 아니란다.
어.
아니,
거짓말.
상처 낸 거지. 상처 내고, 그, 턱, 어.
이게, 그치. 이게 상처가 양발에 나 있는 거야.
아.
근데 이제 그 발 상처가 깨지면은 얘가 넘어지니까 일단 한쪽 걸 깨고 나머지 거 안 깨진 거 확인하고 그다음에 얘 일어날 때 한 번 더 거길 깬 거지.
음흠.
이런 계산. 진짜 이제 몬헌에서 이제 더 발전해야 될 건 약간의 그래픽과 표정이다. 그거 말고는 없는 듯.
여기서 그래픽이 더 발전한다고?
그게 더요?
음.
아니, 저 월드는 표정 샘플이 한 5개인가 있거든?
음.
음?
그래서 그걸 고르면은 애가 그 이 제스처 같은 거 하면은 그 표정이 조금씩 바뀌었단 말이야.
음.
표정이 달라.
음.
음.
그러니까 어떤 걸 하면은 막 잘 안 웃는 캐릭터도 가능하고 어떤 걸 하면은 막 빵긋 웃는 캐릭터도 가능하고 그랬단 말이야.
아, 맞아, 맞아. 그런다.
근데 여긴 그런 게 없어요.
본편 때 생길라나?
아직 베타.
아, 근데 다른 건 몰라도 이게 뭐지?
안 생길 것 같아, 그건.
표정이 자연스럽지가 않아서 너무.
음. 씩.
멀리서 봐가지고 좀 화려 드러나게 보이려고 이러는 건지 모르겠는데.
뭐랄까
그니까.
약간 얼굴하고 이런 모델링 제적인데 약간 좀 역동감이 강하달까?
<laughs> 네, 너무
뭐랄까?
오히려 이 웃을
너무 어색하.
어색하달까?
때 이 광대에 이렇게 딱 벌어지는 게 그게 진짜 리얼한 건지.
표정이 너무 표정이 너무 급변해.
<laughs> 약간 어떤 느낌이면 조커가 억지 웃음 짓는 것 같은 느낌이.
<laughs> 어, 웃어봐.
<laughs> 히 하면서.
개 웃어봐.
<laughs>
표정이 너무 과하다.
가해요, 가해. 그거만 좀 너무 좀 자연스럽게 고치면 좋을 것 같은데.